자, 그렇게 해서 제가 중학교에 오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대피씨방의 시대에 있어서 스타크래프트가 압도적인 지지를 얻었지만 사실상 재밌는 게임도 너무 많았어요. 뭐 아까 언급했던 포트리스, 레인보우 식스, 디아블로, 그 다음에 뭐 바람의 나라, 어둠의 전설, 그 다음에 이제 마왕이라는 게임, 뭐 그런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바람의 나라에 빠집니다. 그때는 사실 형님들 제가 말했지만 스타도 시작한 이유가 친구들한테 뭔가 우쭐대는 것도 있고 친구들이 다 같이 하니까 막 우르르한 경향이 있었는데, 그때는 바람의 나라 형님들 굳이 그 팔백 원짜리 피씨방 가서 정액제 사백 원 더 내고 천이백 원에 한 시간 동안 휙! 휙! 그거 다람쥐 때려잡는 소리 그거 하나만으로 바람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학원을 가기 전에 피씨방 가서 친구들이랑 바람의 나라 정액 어떻게든 돈 모아서 끊어가지고 니 캐릭 삼십 분, 내 캐릭 삼십 분, 그 다음에 뭐 이제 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엄마 몰래 집 전화로 한 달 정액제 삼만 원짜리 끊었다가 그 다음날 학교를 못 나왔어요. 개 두드려 맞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시도하려고 했지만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하고, 그때는 막 중학교 형님들 일진들이 막 애들 데리고 가가지고 야 너 저 책 사와 이러면 그 책에 막 형님들 그 바람 정액권 며칠짜리 막 있고 이랬거든. 그 정도로 바람의 나라가 센세이션을 했습니다 형님들 진짜로. 그래가지고 제가 바람의 나라에 빠졌는데, 이걸 웬걸 바람의 나라를 형님들 내가 너무 잘하고 싶은 마음에 제가 친구 이제 뭐 정액된 아이디나 막 이런 걸로 막 했었는데, 제가 명절에 시골에 갔는데 좀 잘된 삼촌이 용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용돈을 모아가지고 일 차 전직된 캐릭터를 아는 형님한테 사오게 됐어. 미치는 거지. 그 전에 막 도사를 내 힘으로 키워가지고 그 팔십이 대 그 쏘롱쏘롱 쏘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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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생명의 기원 알죠 형님들? 그 사운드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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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물체 붕 이러면서 막 알죠 형님들? 그래가지고 막 그때는 막 친구들이 막 어? 구십구짜리 도적 아이디 가지고 아침에 그 깨빵 주워가지고 깨빵 팔아가지고 막 아침 막 매점 쏘고 막 그랬단 말이야. 지 자랑하고 막 야 내 막 도적 구십구다라면서 막, 막 그게 권력이었잖아. 막 형님들 막, 막 우쭈대면 옆에 가가지고 야 깨빵 주워놔 어 내 깨빵 주웠다라면서 막 이러면서 막, 막 했거든. 근데 제가 시골에 가서 돈을 받아가지고 형님들 일 차 전직 자객을 사게 됐단 말이야. 얼마나 미쳤겠어. 스타가 눈에 들어오겠어? 안 들어오지. 왜? 구십구짜리 도적 가지고 그렇게 깝치는 나는 형님들 막 일 차 자객 막 그거 가지고 하는데 막 알잖아. 백, 백호 막 때리고 하는 거. 백호, 아, 백호 검무 맞죠? 백호 참, 백호참이 전사고 백호 검무가 도적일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그 아이를 들고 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바람의 나라에 미쳐요. 잠을 안 잡니다. 제가 잠을 안 자요. 바람의 나라 한다고. 그게 미쳐가지고. 그래서 바람의 나라를 하는데 딱 한 삼, 사 일 재밌게 즐겼나요? 갑자기 로그인 딱 하는데 비밀번호가 안 맞는 거야. 어?
내가 잠을 못 자서 미쳤나? 엄마한테 어제 너무 컴퓨터 오래 한다고 두드려 맞아서 어디가 다쳤나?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연락했어. 형님, 저 그 얼마 전에 형님한테 아이디, 어 그래 왜? 아이디 접속이 안 되는데요. 아 맞나? 뭐 어쩌라고? 네가 해킹 당했겠지. 예? 어, 네가 해킹 당했겠지.
이 뭔 개소리야!
아, 저 형님 해킹 안 당했는데. 네 친구들이 네 그 아이디 네 건지 알아? 네. 그럼 네 친구 해킹했겠지. 진짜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오는 거야. 당연하다는 듯이 나한테 놀라지도 않고 그 씨, 그 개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같은 학원 다녔거든? 그래서 내가 갔어. 그래서 형 왜 왜 안 되니까? 아 뭐 어떡하라고, 니 안 되는데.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때 진짜 집에 와서 대성통곡을 했어요. 엄마한테는 들키면 안 되니까. 진짜 형님들 그 발리에서 생긴 일에 조인성이 이런 거야. 내가 거의 그 느낌으로 화장실에 들어가서 혼자 이렇게 했어 진짜. 왜? 들키면 나는 엄마한테 죽으니까, 다리 몽둥이가 불러지니까. 그래서 그때 크나큰 충격으로 바람의 나라를 떠나게 됩니다. 훗날 알게 된 건데 그 형이 그 자기 계정이니까 그걸 찾아서 가져간 거야. 근데 그렇게 해서 그 개 유튜브 영상이니까 그 띠봉방 새끼가 그렇게 해서 내 친구들한테 사기를 엄청 많이 쳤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사회의 쓴맛을 처음 느꼈습니다. 그렇게 제가 좌절하고 있을 때 중학교에서 제가 아까도 말했죠. 자랑스러운 전교 스타 일 장 출신이었잖아. 근데 내가 스타 일 장 시절에 이 장 하던 제 쪼, 제 그, 제 그 밑에가 있었어요. 걔는 싸움은 전교 일 등이었어. 근데 스타는 이 장이었어. 근데 항상 나한테 그 스타에 대한 그 뭔가 좀 something이 있었어. 그래서 걔가 뚜벅뚜벅 찾아오더라고. 같은 중학교거든요. 항도중학교. 그 부산, 부산에 항도중학교라고 있습니다. 야, 스타 한번 뜨자라는 거였어. 내가 그때 이랬어. 질까봐. 질까봐. 지금 내가 쪽팔리는데 질까봐 붙자 얘기 못하고, 야, 아직도 스타 하나. 그렇게 하고 이제 제가 <laughs> 자리를 피했어요. 왜? 아, 쪽팔리잖아. 그래도 초등학교 때 전교 일 등인데 중학교 와가지고 발리면 쪽팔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야, 아직도 스타 하냐? 이러면서 갔어. 근데 갔는데 그 항도중학교에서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야 되는데 뚜벅뚜벅 이제 걷고 있는데 자존심이 상하더라고. 전교 일 등, 스타 일 장, 가야초등학교의 명물, 가야초등학교의 자랑, 부산 진구의 자랑 기뉴다. 박현재 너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냐? 버스 타고 우리 집까지 가는데 한 삼십 분, 사십 분 걸렸거든요. 사람들한테 이리저리 치이면서 막 이렇게 흔들리는데 머릿속에 불현듯 떠오르더라고요. 내 그 화려했던 과거, 내 그 자랑스러웠던 지난날의 과거가 떠오르면서 이 짱 새끼가 감히 나한테? 네가 감히? 네가 감히 나한테 스타 도전을 해? 애들 있는 앞에서? 오케이, 내가 너 개 밟아준다. 내가 너 이긴다. 그렇게 해서 집에 딱 갔어요. 그래가지고 바람의 나라에서 더 친해졌던 키보드를 뒤로하고 마우스를 딱 손에 잡습니다.
그 이장을 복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제가 다시 스타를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다시 시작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맵도 무한맵에 적응돼 있던 터라 그때 한창 이제 그 로스트 템플로 막 옮겨갈 때였거든요. 막 잘 안 되더라고. 그때 막 그때 일 대일 우리끼리 할 때 로스트 템플 아니면 막 헌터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걔한테는 스타를 다시 한다고 말을 못하고 쪽팔리니까 매일매일 특훈을 했어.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뭐 관련된 스타 영상, 그때는 형님들 막 그 케이블 티비 틀면 막 스타 막 여러 가지 했었어요. 진짜 막 말도 안 되는 리그도 많이 하고 말했어. 그래서 그거 다 챙겨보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한 한 달 넘게 특훈을 하고 딱 도전합니다. 야, 니 그때 나한테 스타 뜨자 했지? 한번 붙자. 그러니까 스타 안 한다며. 하자. 내가 안 해도 니 이긴다. 사실은 뒤에서 연습 존나 했거든. 그래가지고 그때 범죄와의 전쟁에서 뭐 형님들 그 하정으로 딱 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항도중학교 그 완전 그 형님들 그 교도소 같은 그, 그 교복 딱 입고 딱 가가지고 막 우 하면서 우는 아니었지만 막 여덟 명이서 왜? 이 나머지 여섯 명 구경꾼이야. 왜? 가야초등학교에서 항도중학교 가는 애들 많았거든. 걔들이 이제 야 일 장이랑 이 장이 드디어 붙는다 해가지고 딱 갔어. 그래가지고 근처 피씨방에 딱 갔는데 제가 개발랐습니다. 왜? 형님들 일 장의 품격은 어디 가지 않거든. 그래서 제가 그때 필살 빌드로 딱 개발랐어. 딱 지니까 걔가 이러더라고. 야, 니는 안 해도 스타 잘하네. 물론 제가 초등학교 한 이 년 동안 걔를 이제 계속 케어를 해줬기 때문에 걔도 나한테 억하심정은 없었겠지. 근데 좀 띄워주더라고. 바로 어깨빵 들어가지고 야, 재능인갑다 <laughs> 이러면서 제가 바로 다시 일 장을 바로 탈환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스타 하면 이제 걔한테 많이 갔는데 그 다음부터 스타 하면 야, 뭐 일 학년 몇 반에 이 학년 몇 반에 뭐 박현재가 잘하더라고 제가 딱 갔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스타에 흥미를 붙입니다. 항도중학교 일 등이니까. 왜? 내가 그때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도 이겼거든. 뭐? 일 학년 삼 학년? 그냥 개박살 냈어. 그래서 제가 이제 중학교 그 항도중학교에서 스타를 제일 잘한다는 딱 타이틀을 얻고 스타를 좀 더 열심히 해보고 싶은 거예요. 로스트 템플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욕심이 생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들이랑 놀러가면 이제 아이픽스에서 방 만들어가지고 막 이상한 방제하면 동네 그 피씨방 그 삼촌들이 야! 너가 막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그런 방제 쓰면 안 된다 새끼, 뭐 비읍 뭐 그게 어떻고 쌍기역이 어떻고 그러면 하면 안 돼! 이러면 뭐 우리가 막 방제 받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중학교 때 스타를 진지하게 접하게 되니까 로스트 템플을 잘하고 싶더라고. 헌터랑. 그렇게 해서 그 이장에 제가 그, 그 말했던 이장이랑 저랑 엄청 친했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 이장이 생일 선물로 받은 스타크래프트 씨디를 제가 훔치진 않았고요. 외웠어요. 그 당시에 내가 삼만 오천 원이 없었어. 그때 삼만 오천 원에 씨디키를 줬는데 그 씨디키가 있어야 배틀넷 접속이 됐어. 집에서 할 수 있었는데 아무리 내가 진짜 머리를 지지고 볶고 해도 우리 엄마 주머니에서 삼만 오천 원을 꺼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루 용돈이 오백 원인데 언제 삼만 오천 원을 모아. 맞잖아. 그래서 걔는 근데 좀 잘 살았어. 그래서 아빠가 스타크래프트 씨디를 사줬는데 걔 이제 집에 놀러가서 배틀 세팅할 때 내가 그 씨디키를 외웠어요. 뭐 오십구 에이치 지 케이 더블유 뭐 뭐 사십구 지에이치 뭐 엔에이치 이거 내가 외웠어. 그래서 집에 와서 내가 그 씨디키로 입력을 했어. 근데 형님들, 이거 피씨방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저처럼 이제 씨디키를 친구들 거 몰래 가져온 사람들은 알 텐데, 뽀록이 터지면 한 씨디키로 두 명이 접속이 돼. 그러니까 원래라면 한 씨디키 한 명이 접속이야. 그래서 기존에 뭐 누가 접속하고 있으면 튕긴단 말이야. 근데 이게 뽀록이 터지는 날에는 두 명이 동시 접속해도 된단 말이야. 알 거야. 분명히 공감하는 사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배틀넷에서 처음 딱 입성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스타를 좀 진지하게 하려고 하니까 마우스를 바꾸고 싶은 거야. 그때 임요환의 케이텍, 그 다음에 그때도 로지텍의 미니홉 이렇게 유명했어. 근데 난 임요환의, 임요환의 케이텍 마우스는 있었어. 근데 로지텍의 미니홉은 없었어요. 그 당시에 로지텍 미니홉이 내 기억으로 삼만 원짜리였던 것 같아. 비쌌어요. 근데 내가 그걸 살 방법이 없잖아. 씨디키는 내가 그 특출한 암기력으로 내가 가져왔지만 마우스는 훔칠 수 없고 절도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때 기획했던 게 항도중학교 스타리그를 최초로 개최합니다. 물론 지금 제가 스타대회를 몇 번 열었지만 제 인생의 최초의 대회는 항도중학교 스타대회였어요. 근데 그때 꽤 규모가 컸던 게 참가비를 예를 들어 내가 일 인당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을 받아서 열여섯 명 리그를 만들잖아요. 그럼 삼천 원씩 받으면 사만 팔천 원이야. 그럼 우승 상금을 삼만 원으로 하고 나머지 금액으로 이 등을 주면 내가 우승을 하면 미니홈 마우스를 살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일 회 때 대회 때는 친구한테 이랬어. 야 얘들아, 이거 일 회 대회 열면 어차피 뭐 나랑 뭐 내 친구랑 뭐 결승전에서 만날 것 같은데 그래도 첫 대회니까 내가 나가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러니까 애들이 막 오 그래, 야 네가 여는데 네가 나가야지. 그렇게 해서 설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판을 좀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당시에 구마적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분명히 이 영상을 보는 제 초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들 알 거예요. 구마적이란 별명을 가진 기술가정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스타를 좋아했어. 그래서 기술가정 시간이 끝나자마자 애들이 와가지고 나한테 막 참가 신청을 하니까 그 쌤이 호기심이 가졌나봐. 그 다음 기술가정 시간에 딱 오더라고. 입이 약간 딱 튀어나오고 안경 끼고 약간 그런 쌤이었어. 야, 니 저 뭐고? 이상한 거 하는 거 아이가? 그래서 아, 쌤 그게 아니고요. 그 이제 제가 스타리그 열려고 하는데 선생님도 스타 좋아하시니까 어, 네 좋아하지. 쌤도 하실래? 그러니까 어, 나도 할게. 이러대. 그래서 어, 쌤 그러면 쌤은 좀 하시니까 일 차전 저랑 하시고, 그, 그때는 내가 일 등인지 몰랐어. 그래서 저랑 하시고 하실래? 그러니까 어 한대. 참가비가 얼마인데? 제가 얼마를 불렀냐면 만 원을 불렀어요.
아니 선생님이잖아. 학생이 삼천 원 내는데 어떻게 선생님이 똑같이 내? 맞잖아요. 그래서 만 원을 불렀어. 그래서 일 회 예산이 엄청 펌핑이 됐어. 그래가지고 제가 대회를 열었는데 패러독스란 맵에서 제가 그 쌤을 개뚜드려 패고 이제 그 일 회 대회 때 우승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초로 이 모양과 비슷한 미니온 마우스를 얻게 돼요. 이게 기뉴다의 첫 스타 대회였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일 회 대회를 열고 이 회 때부터는 기획자로만 참여를 했었는데, 그때는 그 뭔가 이게 되게 근데 뿌듯하고 가슴이 벅차올랐어. 그러니까 시험 기간에는 공부도 했고 뭐 친구들이랑 뭐 놀기도 했고 막 했지만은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그때는 스타가 내 전부였어. 그러니까 모르겠어. 그러니까 막 하루 종일 수업을 하면서 힘들더라도 그냥 그 스타 한 판은 나중에 해서 이겼을 때 그 뿌듯함? 친구들이 나를 막 스타를 막 알려달라고 쪼르는 그런 게 너무 행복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때는 진짜 스타가 제 인생의 전부였어요. 근데 이 스타의 전부였던 박현재에게 크나큰 시련이 찾아옵니다.